버섯도리 원이야, 너네 그거 알아?
뭐? 몰라.
글쎄 카카오톡에 버섯도리 이모티콘 나왔대.
오, 출시됐어?
응, 오늘.
어, 어, 저리 저리.
아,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응,
빨리 사줘.
사준다는 말은 안 했는데.
당연히 사줘야지.
내가 내 무덤을 팠구나. 말하지 말걸. 자, 샀어.
감사합니다.
엄마.
와, 행복해.
어, 엄마, 왜 그래?
아빠 방귀에 너무 오래 노출돼서 뇌가 이상해진 거 아니야?
설마, 그럼 우리도 저렇게 되는 거야? 안 돼! 음, 이것 좀 어려운데. 좋아, 두뇌 불가동! 이 문제의 답은... 아, 배고파. 아, 아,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썼어. 너무 배가 고파. 공부 못하겠다.
어? 버섯도리! 버섯도리! 버섯도리 죽지 마! 버섯도리를 깨워야 돼. 일어났나? 어, 버섯도리! 안 되겠어, 한 번 더.
어, 안 돼, 안 돼! 끼지 마, 끼지 마.
역시.
절대 끼지 마.
역시. 안 되겠어.
아, 아.
나는야 꽃미남, 우리 동네 스타로나에.
사랑해요, 김아빠. 당신 없이 못 살아.
원이야, 왜 그래?
역시 이 아빠의 매력을 아는 건 원이 너뿐이구나.
<laughs> 그치? 용돈 주세요.
뭐야 그 손은?
알바비 방청객 아르바이트 했잖아.
뭐야, 그런 거야? 나도 할래. 아빠, 빨리 노래 다시 불러줘.
싫어, 안 해. 저리 가.
왜? 우주 최강 꽃미남!
당신 없이 못 살아.
아, 저리 가! 저리 가!
알바비! 저기요! 사랑해요, 우주 최강 꽃미남!
덤벼라! 훅훅훅!
멋있다! 아빠 최고!
우주 최강 꽃미남! 당신 없이 못 살아!
어? 아, 그거구나. 자, 알바비.
아, 아, 그거 말고! 아.
왜? 어, 엄마, 엄마도 알바비 받고 싶은 거지?
아니, 저리 가!
엄마, 여기 있어 알바비. 와, 엄청 큰 거다, 엄청 큰 거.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어? 어, 그래. 잘 다녀와.
오늘 빨간 날이잖아.
그러게.
나만 학교 왔어. 아빠가 안 알려줬어.
내가 언제?
아, 아빠가 그랬잖아.
맞아, 내가 다 봤어. 아빠가 일부러 안 알려줬어.
그럼 너는? 너도 봤잖아. 어, 나도 도망가야지.
복수할 거야. 오빠 뭐해?
원이야, 오빠 수업 중.
알겠어. 아빠 뭐해?
아빠? 아빠 방귀 뀌는 중이야. 뽕.
아빠, 경고!
비상 비상! 공기오염된다! 다들 도망쳐!
놀러 가자. 아이스크림 사줄게. 가자. 오케이, 콜!
너 엄마랑 원이랑 둘이 다녀. 나는 아빠랑 쉬고 있을게.
아빠도 간다는데?
내가 언제? 나도 집이 좋아. 둘이 가.
그래, 둘 다 집에 있어.
엄마, 그건 내 지갑이잖아.
원이야, 그 내 폰이잖아.
엄마! 어, 버섯돌이 빨리 옷 갈아입어. 엄마 기다려, 엄마 기다려.
어.
놀아줘! 놀아줘!
오빠 이것만 좀 하고 오 분만.
또 오 분만, 또 오 분만! 놀아줘!
원이야, 심심해? 아빠가 놀아줄까?
아니?
그럼 아빠가 맛있는 거 줄게.
뭐?
이거.
아, 아, 살려줘. 아빠.
음, 아빠는 왜 이렇게 방귀를 많이 낄까?
내가 언제?
나 알 것 같아.
아빠 뱃속에는 방귀 공장이 있는 것 같아.
그럼 아빠 사장님이네?
어, 김 사장!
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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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귀공장 사장님을 축하합니다.
방귀공장 사장님을 축하합니다.
재밌다, 그지? <laughs>
아빠, 나 배고파.
맛있는 거 줄까?
아니, 나 절대 안 당해.
뭘 안 당해? <laughs> 내가 끼면 그냥 당해야지. 어때? 맛있지?
음, 맛있다. 꿀맛.
왜 저러는 거야?
아싸! 성공! 짱 넓어! <laughs>
아, 그니까. 근데 아빠, 진짜 냄새나.
그럼 너도 저리 가.
그건 싫어. 어떻게 만든 자리인데. 에, 에, 에.
<laughs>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이모티콘이 가장 마음에 드나요?
잠깐만! 각자 이모티콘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 뽑아보자. 아빠는 개인적으로 기타 치는 아빠가 가장 멋있는 것 같아.
응, 아니야. 아빠는 방귀 끼는 이모티콘이 가장 잘 어울려.
어, 맞아. <laughs>
나는 내 거 중에서 하트 발사하는 게 가장 귀여워.
원이 놀아줘 하는 이모티콘이랑 원이랑 똑같아.
<laughs> 맞아. 원이는 맨날 놀아달라고 그래.
버섯도리 이모티콘 중에서 이거 오 분만 이게 제일 똑같아.
<laughs> 나는 두뇌 불가동! 이게 가장 마음에 들어.
<laughs> 엄마 이모티콘 중에서 경고! 이게 엄마랑 똑같아.
아니, 최고야. 이게 엄마야.
엄마 경고!
근데 다 같이 나오는 이모티콘도 있었잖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이모티콘이 가장 마음에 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이모티콘 많이 사주세요.
두뇌 불가동.
최고, 최고.
엄마 그거 없냐 왜?
잠깐, 나 뭐였지?
뭐?
뭐?
순간이동!
반사!
반사!
어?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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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아, 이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잠깐만, 키가 작아졌구나 엄마가.